동무 잘 싹 붙으라. 와, 미쳤다. 이거 풀려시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자, 와우. 자, GK 유니온에서 또 왔어요. 장갑이. GK유니온 코리아에서 갓 만든 장갑입니다. 오늘은 GK유니온 코리아에서 직접 만든 장갑 유니온 시리즈 하이브리드 컷 장갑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열면 이렇게 딱 장갑만 있고요. 이거 장갑 케이스를 보니까 저번 거랑 정말 비슷합니다. 뒤에 글씨 써있는 것도 그렇고요. 케이스 여는 방식도 저번이랑 똑같죠? 그리고 제가 이건 장갑 개봉하면서 처음 보는 건데 고리까지 나왔어요. 귀엽죠? 고리예요. 근데 요거 이제 가방에 달고 다니면 엄청나게 이쁠 것 같습니다. 갓 유니온 코리아. 와, 검은색이네요. 네, 일단 이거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비닐이 씌워져 있어요. 기대합시다. 5만원짜리 장갑에 라텍스 끈적이면 어떨 것인가 기대하시죠. 굉장히 가벼워요. 손가락 보호대가 없어서 그런 것도 있고, 요즘 막 유행하는 메쉬 소재를 이용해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요게 이제 네 가지 색으로 다른 컷으로 출시가 됐는데 세 가지인가 네 가지가 있어요. 요거 이제 하이브리드 컷, 다음엔 롤 핑거, 다음은 네거티브, 이렇게 있어요. 네, 하이브리드가 왜 하이브리드 컷이냐면 말 그대로 두 가지 형태의 컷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롤 핑거고요. 여기는 네거티브 컷이에요. 그래서 손가락을 타이트하게 잡아주면서도 catching에 도움이 되는 그런 형태의 컷이에요. 뒤에는 인조라텍스 같아요. 인조라텍스 같고요. 여기는 펀칭 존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처음 나온, 네, 유니온이라는 장갑들이에요. 다음에는 뭐, 네, 또 새로운 시리즈가 나오겠죠? 이게 최초 시리즈입니다. 네, 다 같이 잘 늘어나는 형태의 스트랩입니다. 오, 잘 늘어나네요. 오호호! 오, 잠깐만. 이게 5만원이라고? 자, 일단은 제가 착용한 감을 설명드릴게요. 실리콘이 있어요. 손가락 밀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거는 에고이스트보다 훨씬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실리콘이. 오, 꽉꽉 잡아줍니다. 호호! 오, 왜 이렇게 편하지, 이거? 와, 캐칭할 때 느낌 장난 아니겠는데요? 바람이 잘 통할 것 같습니다.
전 통풍이 잘 되는 장갑을 제일 사랑하거든요. 손목도 적절하게 잡아주고요. 손끝도 남지 않아요. 네, 딱딱 맞네요. 여기까지는 아주 만점입니다. 여기까지 아주 만점이에요. 네, 실리콘 때문에 손가락이 안 나와요, 잘. <laughs> 자, 이제 비닐 벗겨서 라텍스 사운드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조심해서 뜯으셔야 돼요. 잘못하면 라텍스 뜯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비닐 다 벗겼으니까 라텍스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텍스는 두께는 3mm고요. 그 다음에 재질은 그 라텍스 이름은 컨택트 라텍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프로 선수들이 많이 찾고 많이 좋아하는 라텍스예요. 어느 날씨에도 그립력을 어느 정도 유지해주는 라텍스입니다. 최상급 라텍스를 이걸 넣었음에도 5만원이라는 건 미친 거예요. 진짜 싼 거예요, 이건. 지금 제 친구들한테 막 알려서 애들 막 사라고 하고 있거든요. 과연? 아마 그 저번에 더원 지오 2.0 네뷸라처럼 되진 않을 거예요. 어? 뭐야? 왜 붙어? 어? 뗄 생각을 안 하는데? 저기요? 언제 떨어져요? 둘이 너무 끈적한 사이 아니에요? 와, 진짜 끈적입니다. 5만원 맞아 이거? 와, One more time? 와, 미쳤다. 이거 프레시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자, 이거 떨어지면 사운드 들려드릴게요. 사운드. 근데 떨어질 생각을 안 하는데? 떨어진다. 자, 이제 장갑을 끼고. <laughs> 와, 이건 다른 느낌인데? 와, 끈적하다. 이 정도예요, 끈적임이. 동무, 잘 싹 붙으라우. <laughs> 진짜 대박이다. 진짜 여기까지는 정말 최고입니다. 진짜 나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이제 제가 프리워시하고 말려서 밖으로 나가서 실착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성능도 완벽할지. 가시죠.
Should I stop or are you falling?